구월 수입차 오천오백칠십육 대 신규 등록. 지난 구월 수입차 등록 대수가 팔월보다 십삼 점 구 퍼센트 증가했다. 한국수입자동차협회 케이에이아이디에이에 따르면 구월 수입차 신규 등록 대수가 팔월보다 십삼 점 구 퍼센트 증가한 오천오백칠십육 대로 집계되었다고 칠 일 밝혔다. 구월 신규 등록은 전년 구월 사천백구 대보다 삼십오 점 칠 퍼센트 증가했으며 이천팔 년 누적 오만 삼백팔십일 대는 전년 누적 삼만 팔천오백팔 대보다 삼십 점 팔 퍼센트 증가했다. 브랜드별 등록 대수는 혼다, 헌더가 천이백구십구 대를 등록해 일 위를 차지했고 비엠더블유 칠백사십 대, 메르세데스-벤츠, 머세디스-벤츠 육백칠십일 대를 등록해 각각 이, 삼 위를 기록했다. 또 폭스바겐, 볼크스웨건, 은 오백이십 대를 등록해 팔월보다 순위가 한 계단 상승했다. 렉서스, 렉서스 사백구십구 대, 아우디, 오디 삼백구십이 대, 크라이슬러, 크라이슬러 슬래시 지프 슬래시 더지 삼백칠 대, 인피니티, 인피니티 삼백이 대, 포드, 포드 슬래시 링컨 이백사십 대, 볼보, 볼보 백칠십오 대가 등록됐다. 배기량별 등록 대수는 이천에서 삼천 씨씨 미만 천구백육십팔 대, 삼십오 점 삼 퍼센트를 등록해 가장 많았고 이천 씨씨 미만 천삼백삼십사 대 이십삼 점 구 퍼센트 괄호 닫고 삼천에서 사천 씨씨 미만 천칠백칠십팔 대 삼십일 점 구 퍼센트 괄호 닫고 사천 씨씨 이상 사백구십육 대 팔 점 구 퍼센트로 나타났다. 베스트셀링 모델은 혼다 아코드 삼 점 오 괄호 열고 오백육십삼 대, 비엠더블유 오 이팔 괄호 열고 삼삼사 대, 혼다 씨알브이 이백육십팔 대 순으로 나타났다.
전월 비교 시 혼다 씨알브이가 렉서스 이에스 삼백오십을 제치고 삼 위를 차지했다. 사 위는 혼다 아코드 이 점 사 괄호 열고 이백이십팔 대, 렉서스는 이백이십사 대를 등록해 오 위를 기록했다. 일 위부터 오 위까지의 베스트셀링 모델은 이 위를 기록한 비엠더블유 오백이십팔을 제외한 나머지 모두 일본차가 차지했다. 올해 누적 기록도 동일하다. 한국수입자동차협회 케이에이아이디에이 윤대성 전무는 구월 수입차 신규 등록은 일부 브랜드의 신차 효과 및 물량 해소와 적극적인 프로모션으로 인해 전월 대비 증가했다라고 설명했다.